자, 그 다음 이제 스크립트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스크립트 한국이, 한국이 스크립트 만들어 볼게요. 한국이 스크립트는 자, 선생님이 한 것처럼 스크립트를 만들면 돼요. 이벤트에서 초록색 깃발 클릭했을 때, 그 다음 소리 팔레트에서 야옹 재생하기. 우리가 이걸 팔레트라고 한다 그랬죠? 소리 팔레트, 형태 팔레트, 동작 팔레트 이렇게 얘기할 거예요. 근데 신문에서는 팔레트라는 말을 일일이 넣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신문은 넣어야 할 분량이 딱 정해져 있거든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불필요한 말을 없애고 기호로 약속을 하기로 해요. 이 팔레트의 이름은 대괄호, 대괄호 안에 넣을 거예요. 그래서 동작, 형태 이런 식으로 넣을 거니까 팔레트 이름이 대괄호 안에 들어간다는 거, 예, 꼭 기억해 주세요. 자, 이렇게 소리 팔레트에서 야옹 재생하기, 제어 팔레트에서 일 초 기다리기, 형태 팔레트에서 색깔로 구분되니까, 우리 블록 팔레트는 색깔로 구분되니까 블록을 찾기가 쉽죠. 자, 크기를 백 퍼센트로 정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백오십으로 고치고요. 모양은 모양 일로 바꿔주시고요. 여기 정하면 모양 일과 모양 이 중에 내가 모양 바꿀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 다음 배경은 가져오시겠어 배경은 가져와서 대한민국으로 이렇게 바꿔주시면 돼요. 자, 우리가 처음 가볼 나라가 대한민국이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으로 바꿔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위치는 X좌표, Y좌표 블록은 여기 동작 팔레트에 있어요. 이 블록을 가져와서 넣고, 위치는 엑스 팔십칠, Y는 마이너스 팔십육. 앞에 선생님이 빼기 부호를 붙이면 중학교, 고등학교 언니들은 마이너스라고 읽거든요. 그래서 마이너스 팔십육, 빼기 팔십육 위치를 잡아주시면 아마 이 위치에 우리 한국이 군이 자리를 잡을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 블록은 여기 없어요. 이 블록은 자, 이 밑에 있는 블록들인데요. 이 밑에 있는 블록은 처음에 없기 때문에 확장 기능 추가하기로 가야 돼요. 확장 기능 추가하기를 딱 누르면 우와, 음악, 펜, 비디오 감지, 텍스트 음성 변환, 번역, 메이키 메이키, 오, 이런 블록들이 있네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우리가 쓸 블록 팔레트는 두 개가 필요합니다. 먼저 텍스트 음성 변환을 눌러보세요. 그러면 이 블록이 바로 여기에 등록되는 걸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시 한 번 더 번역 눌러주세요. 그러면 번역 블록이 여기에 짜잔 등장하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확장 기능 추가하기에서 텍스트 음성 변환 티티에스 블록과 번역 블록을 가져오셔야 합니다. 그리고 이 블록의 특징은 프로젝트가 말을 하도록 만들어주는 블록이에요. 단 제한 조건이 있어요. 무슨 제한이 있냐면 인터넷이 되어야 돼요. 물론 컴퓨터에서 집에서 쓰는 컴퓨터는 인터넷이 다 되겠죠. 하지만 우리가 핸드폰이나 스마트폰, 그 다음 태블릿에서 또는 노트북으로 할 때에는 반드시 와이파이가 연결이 된 상태여야만 텍스트 음성 변환의 결과물을 우리가 소리로 들을 수가 있어요. 집에서 하는 건 다 될 수도 있겠지만 밖에 나가서 할 때에는 안 될 수도 있잖아요. 안 되면 일단 인터넷이 연결되었는지 와이파이가 연결되었는지를 먼저 꼭 확인해 보세요. 그래서 인터넷이 되어야만 된다는 거 꼭 마음에 넣어두시기 바래요. 마찬가지입니다. 번역도 텍스트를 여러 가지 언어로 번역할 수 있는 아주 훌륭한 기능인데요. 인터넷이 되어야만 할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Text to Speech, 우리 신문에는 티티에스라고 넣었어요. 대괄호 안에 티티에스라고 넣은 게 바로 Text to Speech 블록입니다. 먼저 음성을 중고음으로 정해줘야 하는데, 네, 이렇게 다섯 가지 음으로 우리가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여러분이 한번 들어보세요. 이렇게 뚝 떼어가지고 안녕 말하기 블록을 연결을 한번 해보고 눌러보세요.
안녕.
이런 소리가 나거든요. 중저음,
안녕.
그 다음 고음, 오호, 저음,
안녕. 안녕.
고양이, 오호, 이렇게 소리가 바뀝니다.
Meow.
그러니까 여러분이 한번 직접 해보세요. 선생님은 다시 중고음 테스트할 때에는 이렇게 잠시 떼놓고 하는 게 더 좋습니다. 이 블록을 쓰지 않을 거니까 마우스 오른 버튼 블록 삭제하기 해주시고요. 자, 이렇게 두 개의 블록을 가져와서 연결해 줍니다. 그래서 먼저 음성을 어떤 음으로 할 건지를 정해주고 중고음, 그 다음에 한국어, 언어도 여러 가지 언어가 있어요. 여기에서 밑으로 내려가 보면 네, 한국어가 있잖아요. 한국어를 체크해서 언어는 한국어. 왜? 대한민국부터 여행할 거니까 여기 배경도 대한민국으로 바꿨고요. 언어도 한국어로 정해주셔야 돼요. 그리고 신호를 만드는데 세 개의 신호가 필요하거든요. 그 중에서 첫 번째 신호, 메시지, 새로운 메시지를 눌러서 여기에 여행 안내라고 넣은 다음에 이렇게 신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신호의 이름도 보면은 띄어쓰기를 하지 않았어요. 신호의 이름도 띄어쓰기를 했을 때와 띄어쓰기를 안 했을 때는 서로 다른 신호가 되거든요. 그래서 일부러 띄어쓰기를 하지 않아서 여행 신호를 만들고 찾기 쉽게 했어요. 여행 안내 신호 만들어서 해주시고요. 미리 신호를 만들어 놓으면 다음에 신호가 안 보일 수도 있거든요. 필요할 때마다 만들어 주시면 좋겠어요.
자, 그 다음 스크립트를 만들어 봅시다. 여행 안내 신호를 보내고 나서 여행 안내 신호를 받을 스크립트가 필요하겠죠. 자, 그래서 여행 안내 신호를 받았을 때 이벤트에서 여행 안내 신호를 받았을 때 이렇게 선택을 하면 되겠죠. 여행 안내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가져와서 연결해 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이런 블록 세트를 만듭니다. 이 스크립트, 이런 블록 세트를 우리가 스크립트라고 한다고 그랬어요. 스크립트. 한번 따라해 보세요. 스크립트. 좋아요. 스크립트를 만들고 나는데, 자, 여기에 블록은 두 개의 블록, 이 두 개의 블록을 세트로 만들어서 하면 돼요. 세트로. 자, 그래 어떻게 하냐? 처음에 이 블록만 만드세요. 자, 만드는 건 형태에서 안녕을 말하기 블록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text to speech 티티에스 블록에서 안녕 말하기 블록을 가져와서 글자를 이렇게 바꿔줍니다. 그리고 나서 자, 블록을 우리가 복사할 때 이 두 개의 블록을 복사할 거면 이 위에 있는 블록에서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고 복사하기를 누르면 돼요. 그러면 이 위에서부터 밑에 있는 블록들이 다 같이 복사가 돼요. 만약 블록이 열 개가 있다. 그래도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복사하면 밑에 있는 블록이 다 복사가 됩니다. 한번 해볼게요. 복사하기 누르면 이렇게 따라다녀요. 마우스를 따라다닙니다. 자, 이 밑에 붙일 거니까 이 밑에 붙이고 나서 마우스를 왼쪽 버튼 클릭하세요. 그럼 이렇게 붙어요.
Meow, meow.
재밌죠? 자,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복사를 해야 하니까 이제는 이 위에 있는 블록에서 또 복사를 합니다. 마우스 오른 버튼 복사하기. 그러면 네 개가 이번에는 복사가 됩니다. 밑에 이렇게 붙여주세요.
Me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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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ow.
됐죠? 우리가 네 개의 블록 세트를 만들었고요. 자, 이쪽 위에 있는 형태 블록과 밑에 있는 티티에스 블록은 서로 다른 블록이에요. 하지만 이렇게 네 개의 세트로 만든 이유가 있어요. 자, 여기에서 밑에 있는 블록은 떼서 버리고요. 이 블록을 합치고요. 이 블록도 합치겠습니다. 자, 위에는 오늘은, 밑에는 오늘은 세계의 여러 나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맞춤법 맞게, 그 다음 띄어쓰기도 정확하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를 썼으면 그거를 컨트롤 씨 복사하기, 마우스 오른 버튼 복사하기로 복사한 다음에 밑에 부분은 붙여넣기로 붙여넣기 해주시면 이렇게 똑같은 내용이 붙겠죠. 자, 이렇게 넣어주시면 돼요. 위에 제대로 넣고 밑에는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하고 복사해서 붙여넣기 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밑에는 반드시 여기에 물결표를 넣어주세요. 물결표. 뒤에 물결표 넣었죠? 물결표를 넣어야만 자연스럽게 이어지는 말로 얘기를 해줘요. 물결표를 넣지 않으면 네, 뚝뚝 끊어지는 듯한 말을 하기 때문에 하나의 문장을 다 넣어야 하는데 하나의 문장을 여기에 다 넣으면 너무 빨리 읽어버려요. 그래서 일부러 네 개로 선생님은 나눴어요. 여러분이 만들 때에는 선생님과 꼭 같이 하지 않아도 돼요.
그리고 여기 안에 들어가는 말도 여러분이 넣고 싶은 말로 바꿔도 돼요. 그건 여러분 마음이에요. 하지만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는 잘 보고 배워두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자, 그래서 여기에는 반드시 물결표를 넣어달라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개의 블록을 복사해서 활용하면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다 하고 났어요. 이렇게 오늘은 세계의 여러 나라로 여행을 떠나볼까요? 하고 말했는데 밑에 말하기 블록이 아무 글자도 없네요. 자, 형태 팔레트에 안녕 말하기 블록과 안녕을 이 초 동안 말하기 블록은 차이가 있어요. 네, 이거는 이 초 동안 얘기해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정해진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쭉 그냥 계속 말을 해요. 밑에 다른 말하기 블록이 없으면 쭉 말을 합니다. 따라서 맨 마지막에 했던 이 떠나볼까요? 이 소리는 계속해서 이 한국이 군이 말풍선으로 얘기를 해주게 돼요. 그런데 이 떠나볼까요 소리를 계속 우리가 보아서는 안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떠나볼까요 글자를 없애주기 위해서 내용이 들어가지 않은 말하기 블록을 넣은 거예요. 그러면 떠나볼까요 말하기로 여기에 말풍선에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이 떠나볼까요 음성으로 말하는 소리가 끝나고 나면 여기에 있는 떠나볼까요 글씨가 없어지게 돼요. 오호, 멋진 기능이죠. 그래요. 이 말하기 블록에 글자를 넣을 수도 있고 안 넣을 수도 있다는 거. 그리고 안 넣었을 때에는 앞에서 말한 글자를 지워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 꼭 기억해 두세요. 많은 쓸모가 있을 겁니다. 자, 여기까지 실행을 다 했어요. 그러면 세 개의 인사말 신호 보내기 이벤트에는 신호 보내기 블록이 있죠? 네, 여기에서 세 개의 인사말 신호를 만들어서 넣어주세요. 여기서 만들어도 되고 여기서 만들어도 되겠죠? 세 개의 인사말 신호를 만들고 나면 이 신호를 받을 때 세 개의 인사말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으로 만들어야겠죠. 자, 이건 세 번째 스크립트입니다. 자, 여기 한국이군 세 번째 스크립트는 세 개의 인사말 신호를 받았을 때 띄어쓰기 하지 않았어요? 자, 그럼 어떻게 시작하나 봅시다. 대한민국으로 여행을 했기 때문에 배경을 대한민국으로 바꾸고요. 그 다음 대한민국을 말합니다. 그러면 여기에 말풍선에서 대한민국 하고 계속 알려줄 거예요. 자, 내가 어디에 와 있다? 대한민국. 그래서 말풍선에서 알려주는 거예요. 이 대한민국이 계속 보여줄 거예요. 이 말하기 블록은 계속 보여준다 그랬죠? 그리고 우리가 한국어로 얘기를 해줘야 하잖아요. 우리, 우리말로 얘기를 해줘야 하잖아요. 그러니까 언어를 한국어로 정해주고요. 약간 기다렸다가 그 다음에 이 블록이 재미있어요. 이 블록은 자, 화면을 약간 줄입니다. 이, 여기를 누르면 화면을 줄일 수가 있어요.
자, 블록이 다 보이죠? 자, 이 스크립트 영역이라고 하는데 스크립트 영역이 넓어졌어요. 자, 이 블록은 두 개의 블록이 결합되어 있어요. 요렇게 티티에스의 안녕 말하기 블록과, 자, 번역, 번역에 안녕을 무엇으로 번역하기, 자, 여러 가지 나라 말이 있습니다. 이렇게 여러 개의 나라 말들이 있는데 여기서 한국어 선택했어요. 그래서 이 블록을 가져왔어요. 자, 이거는 번역하기 블록이에요. 그래서 이 번역하기 블록 안에는 내가 번역하고 싶은 말을 넣습니다. 즉, 안녕이라는 말이 아니고 안녕하세요. 여기에는 마침표도 반드시 넣어줘야 돼요. 그래야 문장이 끝났다는 걸 번역하기 블록에서 알 수가 있기 때문에 마침표 반드시 넣어주세요. 안녕하세요. 마침표 한 칸 띄우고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넣었어요. 그럼 이거를 우리말로 번역을 합니다. 우리말이 우리말이니까 똑같은 말이겠죠. 하지만 여기에 한국어만 있는 거 아니잖아요. 여기에 터키어도 있고, 여기에 폴란드어도 있고, 여기에 영어도 있고, 핀란드어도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핀란드어로 바꿔줍니다. 오, 이거 핀란드 말이에요. 자, 우리는 잘 모르겠지만 이게 핀란드어로 번역을 해줘요. 자, 이 번역된 핀란드어를 여기 말하기 블록 안에서 말로 해주는 거예요. 그런데 한국어로 정했기 때문에 한국어로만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가 핀란드어로 번역한 거를 핀란드어로 얘기를 해줘야겠죠. 그래서 여기에 한국어로 정했으면 여기도 한국어로 얘기를 해주고, 여기가 핀란드어면 여기도 핀란드어로 두 개를 똑같은 언어로 맞춰줘야만 번역된 말로 그 나라 말로 읽어주게 됩니다. 따라서 여기는 한국어니까 일단 한국어로 바꿔주세요. 그리고 이걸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옆에서부터 이렇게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한국어로 정했기 때문에 한국어로 번역한 것을 여기 있는 한국어로 말해주게 되는 거죠. 여기서 말해주는 거죠. 자, 이번에는 중국으로 여행 갑니다. 배경을 그래서 중국으로 바꾸고요. 중국으로 말해줍니다. 자, 대한민국이라는 글자는 중국 말하기 때문에 없어지고 중국이란 말이 여기서 보여지게 되겠죠. 그 다음에 언어를 우리가 중국에 왔으니까 중국어, 북경어로 정해주세요. 그리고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는 여기 있는 걸 그대로 복사해서 활용하시면 돼요. 이제 여기 뒷부분에 중국어로 맞춰줘야 돼요. 여기 중국어 북경어, 중국어 간체, 예, 이렇게 다 중국어로 맞춰주시는 거예요. 중국어로. 그러면 중국어로 정했기 때문에 여기는 분명히 한글이 들어가 있지만 이걸 중국어로 번역하기 블록이 번역을 해주고요. 그 번역한 말을 안녕 말하기 블록에서 말을 해주는 거예요. 왜? 중국어로 정했으니까. 자, 그 다음 배경은 일본어로 바꾸고 일본 말하고 일본어로 정하고 영 점 오 초 기다렸다가 일본어로 번역합니다. 그 다음 이탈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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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탈리아어, 프랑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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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프랑스어, 그 다음 미국, 미국, 영어. 미국은 영어예요. 영어, 영어. 이렇게 하는 거죠. 그리고 나서 우리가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제 번역하는 거를 여섯 개 나라 말로 번역하는 거 다 끝났으니까 또 다른 신호를 만듭니다. 자, 외국에 가면 우리가 보통 어디 가보나요? 박물관에 자주 가잖아요. 그래서 선생님은 박물관 안내 신호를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은 박물관 안내 신호까지 따라했으면 또 하고 싶은 게 있으면 다른 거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자, 박물관 안내 신호를 보내니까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을 이용해서 박물관 안내 신호를 받아야 돼요. 그리고 역시 똑같이 위에 있는 블록을 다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하게 되면 내용은 다 똑같을 거예요. 안에서 바꿔줘야 할 내용은 여기만 바꿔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를 복사했기 때문에 여기가 똑같잖아요. 근데 여기는 박물관은 어디에 있나요? 로 바꿔주시면 됩니다. 여기도 모두 여섯 개를 이렇게 바꿔주시면 됩니다. 박물관은 어디에 있나요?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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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자, 다 하고 나면 이 밑에는 선생님이 신호 보내기 블록을 넣지 않았어요. 이거는 여러분이 해주시면 돼요. 이 블록 전체를 다 복사를 하신 다음에 신호 받기 블록으로 여러분이 만든 신호 넣어서 또 다른 말 번역하고 싶으면 육 개 국어로 여섯 개 나라 말로 바꿔볼 수 있겠어요. 자, 여러분이 여섯 개 나라 해도 되고 일곱 개 해도 되는데 주의할 점은 뭐예요? 자, 여기가 영어면 여기도 영어로. 그러니까 영어로 정하고 나서 정한 말로 읽어주도록 해야 하니까 여기 여기가 서로 똑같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넣어야 할 말, 이 안에 넣는 말은 우리말로 넣어야죠. 우리는 영어는 좀 알 수도 있지만 일본어, 중국어, 터키어, 핀란드어 그런 거 잘 모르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번역하기 블록을 이용해서 번역을 해보는 거잖아요. 말하기 블록으로 말도 시켜보고요. 따라서 여기 넣는 말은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우리말로 넣어보고 그 말을 실제로 번역해보는 것은 블록에 맡겨보는 거죠. 자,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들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개의 인사말에는 스크립트가 없어요. 네, 글자만 잘 넣어주시면 되겠고요. 깃발 스크립트로 가보겠습니다. 깃발에 있는 스크립트는 이렇게 네 개의 스크립트가 있는데요. 자, 초록색 깃발 클릭했을 때 위치는 깃발이 여기 정도에 있으니까 이렇게 위치를 정했고요. 자, 구십 도 방향 보기 블록 동작 팔레트에 있죠. 구십 도 방향 보기 블록 가져와서 오른쪽 방향을 보도록 정해주시는 거예요.
자, 크기는 삼백 퍼센트로 정했어요. 원래 깃발의 크기가 작기 때문에 크기는 삼백 퍼센트로 정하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색깔 효과를 사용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처음에는 그래픽 효과 지우기, 형태의 그래픽 효과 지우기 블록을 가져오세요. 그 다음 위에 올라가면 모양을 뭐뭇으로 바꾸기가 있는데, 자, 모양의 이름 우리가 정해줬잖아요. 처음으로 정해주시는 거죠. 처음 모양으로 바꿔주십니다. 자, 그 다음 여행 안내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 가져와서 모양은 여행 안내로 바꾸고요. 신호의 이름과 모양의 이름이 같으니까 우리가 모양을 바꾸기가 훨씬 쉬워졌어요. 마찬가지로 세 개의 인사말 신호를 받았을 때 블록에는 이렇게 스크립트로 블록 세 개를 더 연결을 해주는데, 자, 이 방향으로 회전하기 블록은 동작 팔레트에 있어요. 오른쪽 방향으로 십오 도 회전하기, 그 다음 색깔 효과, 형태 팔레트에 색깔 효과를 오십오로 바꿔주세요. 오십오로 바꿔주고 다시 모양을 인사말로 바꿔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복사해서 활용하시면 더 좋아요. 마우스 오른 버튼 누르고 복사하기 하시면 이렇게 복사가 되겠죠? 그리고 나서 신호 이름 바꿔주고 여기 박물관 안내 신호로 바꿔주고, 그 다음에 이 회전하기 블록의 종류가 다르니까 동작 팔레트에서 왼쪽으로 회전하기 블록 가져오고 오른쪽은 블록 삭제하기로 삭제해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각도가 얼마예요? 삼십 도잖아요. 그래서 여기 숫자 바꿔주고 색깔 효과도 오십으로 바꿔주시면 돼요. 그래서 박물관 안내 신호를 받았을 때 이렇게 스크립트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자, 무대! 무대에는 스크립트가 없어요. 모양만 잘 가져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면 자동으로 저장되기도 하지만 바로 저장하기가 보이면 눌러주시면 바로 또 저장이 됩니다. 그러면 내 작업실에, 내 작업실 눌러보면 내 작업실에 내가 그동안 저장했던 모든 프로젝트가 다 보이는 거 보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내 작업실에 저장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다시 우리가 편집하던 세계의 인사말 프로젝트로 돌아왔습니다. 다 완성이 되었으면 제대로 실행이 되는지 점검해 보시는데요. 여기에서 초록색 깃발을 눌러도 실행이 되지만, 네, 화면을 좀 더 전체 화면으로 키워서 크게 해서 여기에서 한번 실행해 보세요. 제대로 실행이 되면 완성된 겁니다. 여러분이 꼭 확인해 보시고 점검해 보세요. 자, 여기서 점검을 하는 중에 잘못된 게 실행이 제대로 안 되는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어디서 잘못됐는지 고쳐보세요. 고쳐보는 활동은 우리가 디버깅이라고 해요. 디버깅. 디버깅 한다고 얘기하는데 고쳐보는 활동이 더 중요합니다. 처음부터 제대로 된 프로젝트를 만들기는 어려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디버깅 하면서 자꾸자꾸 고치면서 완성해가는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면 좋겠어요.
자, 우리 오늘 선생님과 영상에서 만나보는 첫 시간이었네요. 저번 시간에는 예, 신문에 있던 원고를 선생님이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시간이었고요. 오늘은 만든 프로젝트를 같이 한번 점검하고 여러분과 같이 프로젝트를 만들어 보는 시간이었어요. 프로젝트를 만드는 첫 시간 어땠습니까? 좋았죠? 네, 고개 끄덕끄덕 좋았습니다. 여러분이 Scratch 프로젝트 좀 더 멋지게 한번 바꿔보세요. 여러분이 말하고 싶은 말이 있으면 말하고 싶은 것도 넣어보시고 또 친구들과 공유해서 내 프로젝트 소개하고 자랑도 해보세요. 우와, 너 이런 거 어떻게 만들었어? 친구들이 놀랄 겁니다. Scratch로 못하는 게 없다 그랬죠? 선생님처럼 선생님보다 더 멋진 프로젝트 여러분이 만들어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좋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또 만나보기로 합시다. 여러분 안녕!